이것은 마술이 아닙니다 리얼 실제입니다 자르기 힘든 파이프도 벽돌도 문제없이 절단 타일도 매끈하게 잘라주고 거울도 부드럽게 그만 거 자르고 유리 자를 때도 문제없이 타일, 대리석, 유리 그 어떤 것이든 원하는 모양 원하는 크기로 만능 최조꾼 매직 싸우 팔 아프고 힘든 독질과 달리 물결 무늬로 나무를 자를 수 있는 이 놀라움. 그 어떤 두툼만 나무도 매끈하게 원하는 대로. 대나무 잘라 꽃장식도 만들고 일렬로 강하게 박혀있는 쇠못도 한 방에 잘라버리는 기적. 비밀은 100% 리얼. 빛나는 다이아몬드. 공업용 다이아몬드를 넣어 만든 기술이야 목재도, 철제도 p 부씨도 벽돌도, 대나무도, 유리도 달도, 플라스틱도 폐 자체도 자재를 가리지 않고 울퉁불퉁하지 않게 말끔한 절단면. 한국, 미국, 중국, 홍콩 특허 기술 40개국 수출 공구 전문 글로벌 기업 하나틀수 비니트 제품 나무 알루미늄 모 등을 차르는 카본톱날 7개 넓은 앞판 목재 플라스틱 등차르는 평톱날 하일 유리병. 석재류를 자르고 홈을 내는 다이아몬드 톱날 유리, 타일에 직선 곡선을 자를 수 있는 텀스텐 롤러 자석, 고정용 고관함까지 여기 카본 톱날 추가로 2개 더이 모두를 다 챙겨드리는 가격 39,800원 39,800원 광고처럼 잘리지 않는다면 100% 환불 보장 제품 불만족 시에도 확실한 100% 환불 보장 빨리 전화 주세요.